유별나게 두피에 각질이나 비듬이 많이 생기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여기서 지루성 피부염이 있는 분들은 특히 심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단순히 이제 비듬만 생긴다면 상관이 없지만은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각질이 많이 일어나는 이유는 높은 피지 분비량인데요. 이런 피지량이 높을수록 모낭충이나 곰팡이균이 번식하기 매우 좋습니다. 모낭충이나 곰팡이균이 번식하면서 큰 자극이 되고 또 이것으로 인해 각질이 많이 생겨납니다. 이러한 염증이나 각질을 유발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임시방편이라도 두피에 있는 피지를 닦아내야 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피지를 닦아내는 것만으로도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고 더 나아가 각질 그리고 가려움증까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샴푸가 정말 중요한데요. 우선 샴푸를 구입할 때 인터넷에서 탈모 샴푸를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탈모 샴푸 같은 경우는 두피에 자극을 주지 않기 위해 천연 원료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지루성 피부에도 두피를 자극하는 화학 성분보다는 천연 원료를 사용하는 탈모 샴푸를 선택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샴푸를 이용해서 피지를 닦아내는 방식이에요. 머리 감기인데요. 머리 감기에도 정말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감으면서 느낀 건데 자극이 없고 깨끗하게 피지를 제거하는 거는 샤워기를 벽에 고정시켜 주시고요. 미지근한 물로 두 손으로 두피결을 따라 손가락으로 마사지를 해줍니다. 이때 마사지 하면서 각질도 함께 벗겨지는데요. 아프게 하는 것보다 조심스럽게 마사지를 해주면서 각질을 벗겨내는 게 중요합니다. 절대 손톱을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이제 탈모 샴푸의 거품을 내서 손가락으로 두피결에 따라 마사지를 해주세요. 물론 손톱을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부드럽게 전체적으로 두 손으로 마사지 해주면서 닦아내시고요. 어느 정도 닦아내신 다음에 샴푸를 헹구면서 다시 한번 살짝씩 마사지하면서 해주시고 전체적으로 결에 따라서 마사지를 해주셔야지 잘 닦아낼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닦아내신 후에 샴푸가 남아있지 않도록 물로 깨끗이 헹궈주세요.
수건으로 머리를 절대 털지 마시고요. 물기를 수건으로 흡수한다는 생각을 눌러주시면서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그리고 드라이기로 온도를 낮춘 상태에서 멀리서 말려주세요. 주의하실 점은 머리에 물기가 남은 상태에서 드라이기를 절대 말리지 마세요. 이것 또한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수건으로 충분히 물기를 제거해 주시고 드라이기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매일 두피의 피지를 제거하기 위해서 머리를 감으셔야 됩니다. 지루성 피부염은 피지가 가장 큰 원인이기 때문에 피지를 제거하셔야 모낭충이나 세균이 번식하는 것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이 피지를 정상화하는 샴푸도 있고요. 두피케어 탈모관리 앰플이 있습니다. 이 앰플을 이용해서 모낭충과 곰팡이균을 깨끗하게 닦아내셔야 됩니다. 물론 이 기간 동안은 절대 기름진 음식을 먹으시면 안 되고요. 이러한 과정을 반복적으로 하시면은 다만 충분히 준비가 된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